좋아요, 구독.
Come on, English. Come on, come on.
I'm Amy.
I'm Toby. Come on. 너도 영어 할 수 있어. Come on, come on. 흔한 남매의 Come on, English.
아, 더워. 아, 더워. 뭐 시원한 거 없나? 아이스크림. 딱 봐도 에이미 아이스크림이네. 에이미가 그려져 있네. 에이미! 에이미! 나 네 아이스크림 먹는다. 응, 먹어. 그래, 고마워. 나 말했다. 먹는다고 말했다. 우. 아. 시원해. 아, 머리 아파. 아. 와, 이제 살겠다. 아. 아. 배가.
배가. 환자분, 정신 차리세요. 정신 차리세요. 정신 차리시라고요.
여기 어디죠?
여기는 hospital, 병원입니다.
병원이요?
여기는 병원입니다.
Hospital,
아플 때 가는
hospital.
뭐야? 에이미잖아.
에이미요?
에이미잖아.
아, 무슨 말씀이신지. 저는 닥터 에이미입니다.
의사는 영어로
Doctor,
에이미가 의사라니.
doctor.
아, 닥터 에이미요?
네.
에이미는 에로 시작하고 닥터 에이미는 닥으로 시작하고. 아, 다른 사람이구나. 아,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저 아파서 병원을 왔나 봐요.
네. 이제 정신 좀 드셨네요.
네.
아, 많이 다치셨어요. 이런.
왜 얼굴을 보면서 그러시는 거죠?
아니에요, 오해예요.
아, 오해예요?
네.
Come on, English.
환자분, 어디가 아픈지 정확히 얘기해 주시겠어요?
네. 저 지금 배가 조금 아픈 것 같아요.
아, 배가 아프시군요.
네.
아, 안 되겠어요. 치료를 시작해야겠어요.
네, 치료해주세요, 빨리.
네. 자, 배. 엄마 손은 약수. 아니, 장난이에요.
아, 재밌는 분이네.
<laughs> 자, 시작할게요.
네.
배가 아프시다. 자, 보자. 아, 그 치료법을 써야겠어요.
어떤 거요? 아! 뭐 하신 거예요?
배가 안 아프고 이제 팔이 아프죠?
네.
됐어요. 치료가 됐습니다. 배가 안 아프고 팔이 아프다. 배가 안 아파졌다.
뭐예요?
예?
제대로 치료해주세요.
이번엔 제대로 된 진찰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알겠습니다. 빨리 해주세요.
자, 숨 들이마시고 양치하셨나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아, 양치를 좀 하셨으면 좋겠는데.
아, 죄송합니다.
예, 괜찮아요, 괜찮아요. 오케이. 오케이.
왜요?
환자분, 어떡하죠?
네. 왜요?
마음의 준비를 하셔야겠는데요?
뭔데요?
아, 어떻게 말씀을 드려야 될지 모르겠지만 얼마 남지 않으셨습니다.
나는 아직 못 먹은 것도 많고 여자친구도 못 사귀어봤는데 이대로 가는구나. 선생님, 얼마나 남았죠?
한 83년 정도 남았습니다.
83년이요?
네.
84년이면 뭐예요? 99살까지 살잖아요.
100세 시대인데 100세까지 못 살잖아요.
Come on, English.
자 볼게요.
아, 이상한 거 하지 말고요, 진짜. 돌팔이죠?
네?
돌팔이, 이거 뭐야? 이거 시체 아니에요?
무슨 소리야? 저는 닥터 에이미입니다. 닥터 에이미. 저를 믿으셔야 돼요.
닥터리요?
닥터리 아니라 닥터, 오케이?
한 번 더 들어볼까요?
Doctor,
의사는?
doctor.
전적으로 저를 믿으셔야 됩니다. 아시겠어요? You know?
알겠어요.
알겠어요. 오케이.
그럼 빨리 약 주세요, 약 그냥. 네, 네.
약. 오케이, 약을 드릴게요. 약은 모릅니다.
뭘 몰라요? 약 달라고요.
아, 몰라요.
왜 몰라요?
몰라요, 몰라요, 몰라요!
아, 왜 자꾸 모른다 그래요?
그 선조들의 말씀이 모르는 게 약이다. 약은 고로 모르는 거다. 모릅니다.
선조들이 아는 게 힘이라 그랬어요. 뭘 모르는 게 아니에요.
그렇군요.
아, 돌팔 이거 잘못된 거죠, 이거 전에 환자가.
무슨 소리예요? 환자분 정신 차리세요.
지금은 흔한 남매.
Common English 시간입니다.
아, 빨리 그냥 데리고 주사나 놔주세요, 빨리.
주사요?
네.
알겠습니다.
아, 주사 맞고 가야지.
알겠습니다.
이상한 병원이야.
자, 어떤 주사를 놔야 되나?
잊기 전에 한 번 더.
Hospital,
이젠 알아요.
hospital.
자, 보세요. 아, 어떤 주사를 놔야 한 방에 딱 확 나을까?
이거 좋은 것 같은데.
아, 그쵸?
네.
이걸로 할게요.
아니, 이거 너무 커요.
자, 환자분 주사 맞으셔야죠.
안 맞아, 안 맞아, 그냥 갈.
잠깐. 의사가 뭐였죠?
Doctor,
방심하면 안 돼요.
doctor.
안 맞아, 안 맞아, 그냥 갈게요.
맞으셔야죠.
그냥 갈게요, 그냥 갈게요, 선생님.
아하. 아니요, 맞으셔야죠.
아니야, 그냥 갈게요.
그러니까 누가 내 아이스크림 먹으래!
뭐야, 어디요? 아, 미안해. 다시 안 먹을게, 미안해. 죄송해요. Dr. Amy, sorry, I'm sorry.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뭐야? 아, 꿈이야? 와!
아, 오늘 뭐야, 오빠? 나한테 죄진 거 있어? 왜 이렇게 깜짝 놀라?
아니, 없어.
에이미 죄송해요 막 이러던데?
아니, 나는 그게 좀 죄송하더라고. 너한테 아이스크림 하나 못 사준 게 미안하더라고. 그래서 지금 나는 너한테 아이스크림을 사주러 갈 생각이야.
오, 웬일?
우리 아이스크림 먹자.
좋아.
닥터 에이미, 에이미, 가자.
좋아.
오, 아이스크림 먹자.
예.
Come on, English. Come on, come on. I'm Amy. I'm Toby. Come on, 너도 영어 할 수 있어. Come on, come on. 흔한 남매의 Come on, English.
삐약삐약 빵야빵야 우리들의 신나는 유치원. 삐약삐약 빵야빵야 신난다 TV 유치원. 신난다 TV 유치원.